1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657쪽에 있는 말씀, 역대하 2장 말씀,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갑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 일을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기도하며 한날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좀 5절 말씀에 있는 문구를 제가 제목 삼아 봤는데 5절에 우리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역대하 2장의 말씀을 보면 두로왕 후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솔로몬이 원조를 요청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솔로몬은 성전 건축에 대한 당위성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4절도요. 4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자, 이제 성전을 건축하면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했다 그랬는데 앞서는 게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이건데 우리의 삶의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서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른 말로 오늘 솔로몬이 사용한 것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자, 자녀들이 살아갈 때도요, 자녀들이 잘 정결하게 정말 험하고 어지러운 세상인데도 잘 살아가면 누구에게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됩니까? 부모에게. 그래서 예전에는 자녀가 막 살거나 엇나가거나 그러면 왜 부모를 욕되게 하냐 이런 말 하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뭐 세상이 쉽지 않죠. 험하고 어지러운 세상이기도 하지만 이러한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의 목적을 삼았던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이건 꼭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헛된 걸 구하지 않으시고요, 세상적인 거 구하지 아니하시고요, 누가 봐도 세상 사람들이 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읽고 묵상해 보면 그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은요, 누구에게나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이에요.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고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하는데 세상에서 욕먹느냐? 아닙니다. 물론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게 정말 정결하게 구별되게 살아갈 때 세상이 이유 없이 욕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건 알아요. 사람들도 알아요, 실은. 하나님은 더 잘 아시고요. 우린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세상이 죄떼서 우리를 핍박하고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왜? 우린 정의롭게 바른 길을 가야 되니까 굽은 길이 볼 때에는 그들이 보는 시각에서는 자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어이 바보 같은 사람 그럴지 모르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는 길이 진정 인정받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자, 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왜 건축하느냐? 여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4절, 5절, 6절 한번 볼까요? 4절, 5절, 6절 보니까 솔로몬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이 나오죠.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여기 나와 이스라엘 규례니라. 하나님 명령하신 규례라. 하나님 앞에 번제 절기를 드리기 위하여 성전을 짓는다는 거예요. 다른 얘기로 하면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겠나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지금 솔로몬이 여기 두로 왕 후람에게 3절에 보니까 사절을 보내서 요청하는 거죠. 원조 요청, 뭐 백향목도 보내주고 일꾼도 좀 보내달라고 요청하면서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건데 그것은 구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구별해서 거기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한다. 왜? 자, 여기 5절에 보세요. 왜 건축하려고 하냐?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이 신앙의 고백이죠. 우리가 왜 이렇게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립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거. 여기 이 하나님의 존재는 크시기 때문에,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전 지어놓고 여기에서 크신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거예요. 우리 열왕기상 8장에 성전을 지어놓고 솔로몬이 봉헌사하는 기도 드렸죠. 그리고 우리 본당에도 디럭스 타일 깔기 전에 우리 성도님들 올라가셔가지고 그냥 새벽 기도도 끝나고 한 주간 시간 정해놓고 기도문 펜으로 막 적어놓으셨죠. 지금은 뭐 몇 년 안 됐지만 저게 나중에 후대에서 무슨 인테리어 다시 공사를 하거나 뭐 이렇게 바닥을 정비할 때 띄어봤을 때 우리는 천국 가 있겠지만 후대들이 볼 때, 아, 이 성전을 지으시면서 이런 기도들을 하셨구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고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다 성도들의 마음을 모았던 것들을 지금으로부터 예를 들면 한 50년 100년 뒤에 저 성전 작업을 다시 하다가 띄어냈을 때, 아, 우리 먼저 섬기시던 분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셨구나. 솔로몬의 마음이 그거예요. 열왕기상 8장에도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봉헌하면서 하나님 이곳에 눈과 귀를 두셔서 기도하는 모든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솔로몬의 기도가 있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솔로몬은 성전을 지으면서 예배하기 위해서 짓는 거고, 하나님 크신 하나님, 우리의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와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6절 같은 말이잖아요. 6절 보세요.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크신 하나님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세상이 큽니까? 하나님이 큽니까? 하나님이 크잖아요. 그러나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나같이 미묘한 존재 피조물이 하나님을 위해서 한들 뭘 하겠습니까? 솔로몬의 신앙의 고백이 이어져가는 거예요. 그분 앞에 분향할 따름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 앞에 분향할 따름입니다. 아, 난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는다고 말했지만 그 크신 하나님을 이 성전 안에 어떻게 묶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하늘들인들, 하늘의 하늘들인들 감당할 수 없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단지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분향하는 미묘한 존재뿐입니다. 이 고백을 솔로몬이 하는 거죠.
이런 고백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오늘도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 감사하고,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처소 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마음의 주님을 사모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신 것도 감사하고, 솔로몬은 아침 저녁으로 분향하겠다, 아침 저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여는 기도와 닫는 기도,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하루를 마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살았습니다 고백하면서 마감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은 주님 건데 주님 이렇게 살아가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고백하면서 가라는 거죠. 자, 이게 솔로몬의 기도라면 11절서부터 이 두로왕 후람의 답변이 나오죠. 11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답변이 나옵니다. 이방 사람 두로왕 후람이 뭐라고 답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11절. 답변하여 이르되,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자, 이 두로왕 후람의 답변이 뭐냐면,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증거라. 이게 솔로몬이 인정받는 거예요. 예. 당신같이 지혜로운, 물론 지혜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데, 당신을 왕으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인정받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든 뭐 학교를 가든 아니면 가정에 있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거 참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아유, 저분은 참 하나님 귀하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봐. 귀하게 여기셔서 저렇게 사용하시네. 그렇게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지. 쓸모없는 사람 되면 안 되잖아요. 어디 가서 머릿수만 채우는 사람 되면 안 되잖아요. 인정받아야죠. 아, 하나님 사랑하셔서 저렇게 풀어가시는구나. 자식을 보면서도 부모님을 뵈면서도, 야, 하나님이 참 우리 부모님 사랑하셔, 우리 자녀를 사랑해. 어떻게 하나님 저렇게 예배하시고 저렇게 이끌어 가시지? 아유, 하나님 우리 장로님 사랑하셔, 우리 권사님 사랑하셔. 어떻게 하나님 저렇게 딱 맞춰서 저렇게 역사하시지? 이런 사람들이 돼야죠. 예. 아유, 저 버려진 자식, 우리가 그러잖아요. 부모님도 관심이 없고 자식도 막 나가면 아유, 저거 버려진 자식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우리 자녀 삼아 주셨는데, 그래 누구를 보더라도, 누가 또 보안 우리를 보더라도, 야, 저분을 뵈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기가 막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참 놀랍네. 하나님 타이밍이 정확하게 저렇게 이끌어 가시네. 이런 축복의 모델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인정받잖아요.
이 이방 왕에게도 그렇게 인정받죠. 12절 보세요. 12절. 12절에도 후람이 또 이르되, 또 이릅니다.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 줄로. 하나님을 찬양해 이방 사람이 왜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는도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다윗에게 솔로몬과 같은 명철과 총명과 지혜로운 왕을 주셔서 저렇게 건축하게 하시는구나. 아무나 감당할 수 없는 건데 저걸 감당하게 하시는구나. 하나님 송축 영광 돌린다라고 이방 왕도 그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13절에 약속하면서 사람을 보내죠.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단의 후손의 사람을 보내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라고 사람을 파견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16절로 넘어가 보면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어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레바논의 백향목, 그 당시에는 뭐 지금도 특산물이라는 게 있죠. 지역마다 특산물, 뭐 담양의 죽공예, 뭐 이런 식으로 특산물들이 있잖아요. 대나무가 많은 곳. 레바논의 백향목은 특산물이라요. 아주 향도 좋고 든든하고. 레바논의 백향목을 성전 건축하는데 보내니, 욥바로 보내니 그거 끌어올려서, 뭐 지금처럼 무슨 배가 운송수단이 잘 돼 있던 시대가 아니니까, 솔로몬 당시니까 BC 950년경 아닙니까? 그럼 지금으로부터 도대체 몇 년 전이에요? 뭐 한 3000년이 넘는 전. 그러니까 뭐 운송수단도 좋지 않을 텐데 그 뗏목들을, 레바논 백향목들을 다 엮어서 보낼 테니, 그거 올려서 성전 건축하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려서 성전 건축하는데 사용하라고 이야기하는, 지원해주는 얘기예요. 사람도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 그 안 해주죠. 예를 들면 뭐 급할 때 나 지금 내가 지금 다, 요즘에 뭐 그럴 일도 별로 없어요. 요즘에 뭐 다 있는 돈은 뭐 핸드폰으로 뭐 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다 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뭐 급하게 쓸 게 있단 말이에요. 나 지금 급한데 쌀 좀 빌려줘. 그러면 이게 신용이 있으면 빌려줘요. 주고 받거니. 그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잖아요. 뭐 지혜도 요즘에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죠. 잘 배워서 남 주자. 예? 배워서 남 주냐 옛날엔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배워서 사실 우리는 배워서 자아실현이 아니라 배워서 남에게 선하게 유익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살아가면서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부활절 축복의 카드 나눴던 것처럼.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축복해주고 또 축복도 받고. 사람이 살아가는 게 혼자 살 수 없잖아요. 격리시켜 놓으니까 다들 죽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답답해 죽겠대. 사람은 사람과 관계하면서 살게 되어 있거든요. 이겁니다. 솔로몬하고 두로 왕하고의 관계도 이게 믿거러니 하고 무역도 하고 뭐 원조 요청을 하니까 백향목도 띄우고, 말하면서도 정말 칭찬도 하고 인정도 해주고, 이게 사람 관계예요. 이게 안 되면 어려운 거죠. 사람은 신용이 있어야 되거든요. 신용. 신용사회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요즘 신용사회. 신용 없으면 카드, 회사하고 하는 거지만 카드, 은행 카드도 잘못 끄면요, 막 쓰다 보면 신용 불량자가 되더라고요. 신용이 중요한 사회. 교회 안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신용 인정받아야죠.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인정받아야 되고, 권사님 권사님대로 인정, 목회자들은 목회자대로 인정받아야 되고, 이게 인정받지 못하면, 이게 흔히 세상 말로 사람 구실 못하고 살면 하나님 영광 가리고 부모님 영광 가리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입니다. 두로 왕과 이스라엘 그 솔로몬 왕과의 신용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청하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이게 아름다운 관계의 근본이죠. 그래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17절 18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여기 2절에 나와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여기 보니까 15만 3,600명, 2절에도 나옵니다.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그 얘기처럼 이제 시작을 하는데 17절 모두 15만 3,600명이라. 이방 사람들을 조사해 보니까 15만 3,600명, 7만 명은 짐꾼, 8만 명은 벌목하는 사람. 대단하지 않습니까? 15만 명, 15만 명 중에 3,600명은 감독관. 기가 막힌 거죠. 15만 엄청난 사람, 성전 건축, 왕궁 건축을 위해서 15만 명이 투입이 된 엄청난 숫자 아닙니까? 15만. 15만이면 도대체 이게 얼마나 큰 거예요? 군인들도, 우리나라 군인들이 지금 얼마나 돼요? 얼마 되지도 않아요. 60만 대군이었는데 요즘 60만 대군이 아니라 40몇만이. 그것도 엄청나게 많은 숫자인데 15만이 투입이 되는. 예. 그러니까 대단한 공사죠. 예. 이런 공사를 할 수 있었던 게 뭐냐? 솔로몬이 인정받았던 인정. 예. 오늘 말씀을 제가 이렇게 정리하고 마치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살아가면서요, 인정받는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정받는 사람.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사람. 얘기하면 아, 그 사람 내가 보장해. 믿을 만한 사람. 아, 참 좋은 분이야. 이렇게 인정받는 사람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게 하시고 생명 주시고 또 하나님 의지하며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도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현대사회는 신용사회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들, 세상에 나아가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인정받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귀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11조 예물로, 부활절 예물로, 또 하나님 어려운 이웃들을 향하여 이삭 예물로, 사랑하는 소녀의 이름을 적어서 감사 예물로, 정결한 마음 주시고 오늘 한날도 지켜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예물로, 또 손주들의 이름을 적어 주님과 동행할 줄로 믿고 일천번째 소원의 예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귀하게 열납하여 주시고 제목을 따라, 아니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4.19 하나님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시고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정치하는 위정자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정한 충심으로 정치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도 주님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되 치료받고 있는 이들 치료의 광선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또 수술받는 이들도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의사의 손에 능을 더하시고 수술받는 이들에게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다스려 주시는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임할 줄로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